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권이 바뀔 때까지 날린다 시사깡통의 핵펀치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가 여러분의 주변을 바꿀 수 있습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두 편에 걸쳐서 제 개인적인 의견을 위주로 방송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러니 제 의견과 무조건 다르다고 해서 비난하지 마시고 한번 제 의견을 끝까지 들어본 다음에 여러분께서 제 의견에 대해서 판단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가 하고자 하는 말은 지금 우리나라에서 타락한 진보가 진정한 진보로 거듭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말하고자 합니다. 진보를 비난하시는 분도 많겠지만 저는 우리 사회가 어느 한쪽으로 쏠리는 것은 결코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것은 결국 전체주의로 이어지게 되고 다수에 의해 자행되는 폭력에 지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진보는 진정한 의미의 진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진보라고 하면 말 그대로 사회 변화와 발전을 추구해야 하는 것인데 지금 우리나라 진보 진영에서 내놓는 대안을 보면 죄다 마르크시즘 이론이나 레닌, 스탈린 등의 공산주의 이론, 케인즈 학파의 이론에서 크게 벗어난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게 언제 나온 이론이냐? 바로 19세기에서 20세기 초중반의 사람들입니다. 지금은 21세기입니다. 내년이면 벌써 2020년이고요. 그런데도 그 사상에서 한 발짝도 나가지 못하고 갇혀있는 사람들은 과연 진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나마 저 사상들에 기반한 경우면 다행입니다. 대한민국의 자칭 진보라고 하는 사람들은 김일성의 공산주의와 파시즘, 민족주의 등을 결합해서 만든, 그것도 안 좋은 부분만 다 섞어서 만든 자타공인, 인류 역사상 최악의 사상인 주체 사상을 신봉한다고 의심되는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지 않고서는 일본에 대해서는 이 정도로 공격적이고 배타적이면서 북한에 대해서는 한없이 관대함으로 일관하는 모순된 태도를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또한 이들은 구시대적인 성관념에 빠져 있어서 여성은 무조건 피해자, 남성은 무조건 가해자라는 말도 안 되는 사상을 옹호하고 있습니다. 뭐 이건 고유정 사건만 보더라도 말도 안 되는 소리인 건 다들 잘 아시리라 믿습니다. 더구나 이들은 무차별적으로 온갖 혜택을 여성들에게 살포하는 바람에 남성들, 특히 젊은 남성들은 소외되고 자신들의 억울함을 호소할 것이 없어서 점점 사회적인 외톨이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과연 바람직한 일일까요? 제가 앞선 동영상에서 소개한 새벽당의 창당은 이런 움직임과 결코 무관하지 않습니다.
새벽당은 젊은 세대가 자신들의 목소리를 받아줄 기성 정치 세력을 찾지 못해서 방황하다가 결성한 대안정당인데, 이 당이 강력한 우파 성향이라는 것은 우리가 결코 간과해서는 안 되는 부분입니다. 이건 그만큼 많은 젊은이들이 우파 성향으로 돌아섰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게 이상적인 상황이라고 하기는 어렵습니다. 이건 한 세대의 구성원 대부분이 어느 한쪽으로 통째로 쏠릴 가능성이 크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된다면 우리나라의 갈등 양상 중에서 세대 간의 갈등은 풀기가 지극히 어려운 문제로 발전하게 되기 때문에 우리나라 입장에서도 비극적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진보가 진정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다시 잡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진보가 무조건 옳지 않고 틀릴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자신들의 주장이 얼마나 변질되었는지를 점검하는 것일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젊은 남성들로 대표되는 자신들의 정책의 피해자들을 끌어안기 위한 대책을 내놓아야 할 것입니다. 물론 지금 진보 진영의 상황을 보면 이건 참으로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고 진보 진영이 지금처럼 돌아가게 내버려둘 수는 없는 일입니다. 다음 방송에서는 구체적으로 진보 진영이 무엇을 어떻게 고쳤으면 하는지에 대한 저의 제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